오늘 주인공 저 집이고요. 대지는 약 이백칠십이 평 넓죠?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보기 드문 증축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약 사십일 평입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탁 트인 전망이 나오고요. 주위 지형보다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경치가 괜찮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이백칠십이 평입니다. 앞쪽에 있는 이 주차장 공간은 사유지는 아니고요, 공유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차선 도로도 전부 다 공유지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차장에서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 마당에는 대부분 판석이 깔려져 있고 조경수도 많이 심어져 있죠. 앞쪽에 있는 조경수 소나무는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조경수가 울타리를 이루고 있고요. 건물은 이천십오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증층 구조 단독주택 약 사십일 평이고요. 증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실사용 면적은 더 넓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백이십팔만 원 원할 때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인터넷 가입할 때 비교원.
인터넷 티비 가입 시 사십팔만 원과 휴대폰 구입 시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삼십만 원 최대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통신사 변경만 해도 최대 삼십만 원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타사 지원금보다 적을 시 차액 백오십 퍼센트 보장해 드립니다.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진주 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진주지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 남해군청이 있고 우측으로 사천시, 위로 하동군, 좌측으로는 전남 광양시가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남해군청과 직선거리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면사무소와 직선거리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차량 이 분 정도 거리에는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고요. 앞쪽에 있는 지형보다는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망은 괜찮았죠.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백칠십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지적도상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주택은 여기 앉혀져 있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 육억 팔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 삼억 팔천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와 이 차는 유찰이 됐고 현재 삼 차 진행 중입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경매가 어려워서 망설이시나요? 경매 위험 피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폭락한 경매 물건의 주인이 되세요.
기필코 통하고 말 것이야.
토지는 한 필지 지목은퇴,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면적은 이백칠십이 점 오 평, 토지의 감정가 이억 육천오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은 이천십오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층짜리 단독주택 사십 점 구 평, 건물의 감정가 삼억 삼천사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외벽은 징크 판넬 및 전면 강화 유리 마감, 내벽은 전면 강화 유리와 실내 인테리어, 타일 붙임 등, 창호는 샤시 창호라고 되어 있고 증층 구조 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이 층짜리 주택으로 보여지지만 증층 구조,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난방 설비와 위생 및 급배수 설비, 태양광 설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제시외가 있는데요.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조형 소나무 외 이십팔 주 팔백사십만 원 잡혔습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통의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요. 여기 권리분석 일 대일 상담을 누르셔서 매물을 남기시면 일 대일로 권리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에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현재 한 분이 전입이 되어 있는데요. 전입일자는 이천이십삼 년도, 말소가 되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이천십칠 년도죠. 전입되어 있는 분은 최선순위 설정일자보다 후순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대항력 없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 통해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여기에 기재해놨고요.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기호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수목, 매각 포함, 지상에 있는 조경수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주택의 공부상 면적과 현황상 면적이 다르다고 나와 있는데요. 발코니 부분을 계산을 했기 때문에 더 넓어졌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서경석도 인터넷 가입을 원할 땐 비교원.
육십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구백팔십삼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팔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이십삼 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고요. 현재 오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선옥님 땅이웃에 가입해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